안녕하세요. 전자신문의 류종훈 기자입니다. 아이오닉 일렉트릭을 한번 충전을 해서 얼만큼 갈 수 있는지, 그리고 부산까지 얼마나 충전을 하면서 갈 수 있는지를 한번 오늘 시승을 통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현재 지금 어, 배터리가 현재 구십삼 퍼센트가 충전된 상황이고 주행 가능 거리가 지금 백구십삼 킬로미터 갈 수 있다고 나옵니다. 그리고 만약 공조장치를 어, 끌 경우에는 이백이십삼 킬로미터까지 갈 수 있다고 나오고요. 지금 현재로서는 이백이십삼 킬로미터가 갈 수 있다고 나오는데 실제로 주행을 했을 때 얼만큼 갈 수 있는지 한번 이번 시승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가 무거워서, 차가 일반 차보다 훨씬 무겁거든요, 얘가 전기차라서. 그래서 내리막길에서 가속도를 훨씬 많이 받아요. 대신 또 오르막길일 때는 또 확실히 또 배터리를 많이 쓰게 되고. 네, 지금 양재동을 출발을 해서 이제 한 시간 삼 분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주행거리는 팔십오 킬로미터이고요. 지금까지 이제 고속도로랑 국도랑 합쳐서 평균 속도가 팔십육 킬로미터, 시속 팔십육 킬로미터 정도로 지금 달렸는데요. 지금 현재 주행 가능 거리는 백이십삼 킬로미터라고 나오는데 실질적으로 배터리 줄어드는 양이나 아니면은 평균 연비를 따져봤을 때는 훨씬 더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평균 연비가 이제 구 점 팔 킬로미터 퍼 킬로와트 아워로 나오거든요. 이 정도라면은 아마 한 이백육십 킬로미터, 이백육십에서 이백칠십 킬로미터가량 주행이 가능한 거리거든요. 아마 실질적으로 이제 반성 주행을 많이 하다 보니까, 어, 기존에 나와 있는 공인연비보다 훨씬 더 많은 주행이 가능한 걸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컨트롤을 한 것도 아니고 발을 떼고 있는데 시속 백십 킬로미터예요 지금. 네, 서울 양재동에서 부산 톨게이트까지 약 삼백팔십삼 킬로미터를 아이오닉 일렉트릭으로 주행을 했습니다. 이제 지금까지 걸린 총 주행시간은 네 시간 오십육 분이 걸렸고요. 평균 속도는 팔십, 시속 팔십이 킬로미터로 나왔습니다. 현재 남아있는 배터리 잔량은 이제 십삼 퍼센트가 남았습니다. 이제 시작을 할 때는 배터리 충전이 구십삼 퍼센트에서 충전을, 충전이 된 상태에서 출발을 했고, 어, 칠곡 휴게소까지 약 이백오십 킬로미터가량을 주행을 했습니다. 거기서 새로 다시 육십삼 퍼센트 충전을 해서 오십 퍼센트가량을 사용을 해서 부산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총 주행 거리는 삼백팔십이 점 칠 킬로미터, 정확히는 삼백팔십이 점 칠 킬로미터입니다. 현재 주행할 수 있는 거리는 삼십, 어, 삼십일 킬로미터입니다. 이제 많은 사람들이 전기차를 이제 도시에서만 타고 고속도로 달리는 것에 대해서 많이 부담스러워 하는데요. 실질적으로 달려보니까, 어, 크게 일반 차와 다를 게 많이 없었고요. 다만 이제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충전하는 것에 대해 약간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급속 충전기가 어, 설치된 곳을 찾기도 조금 아직까지 어려웠고, 급속 충전기의 전류, 그 전압도 낮아서 충전 시간이 뭐 기존에 알려진 삼십에서 사십 분이 아니라 약 한 시간가량이 소요가 됐고요. 그런 부분에 대한 좀 문제점이 보완이 된다면은 전기차도 일반 내연기관 자동차처럼 어, 도심이나 고속도로를 달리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좀 그런 문제가 좀 해결이 되면은 해결이 되고 또 자동차, 전기차의 배터리 잔량도 늘어나게 된다면은 전기차 대중화는 좀 더 빨라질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전자신문의 류종훈이었습니다.